아, 아, 배고파. 아, 누가 동생아, 먹을 것 좀 있니? 아, 음, 아, 뭐야, 늑이 어디 갔어? 어? 어, 어, 깜짝아. 어, 너, 너 거기서 뭐해?
어, 안락한 자리, 어?
뭐야 이게? 어?
아! 여기, 여기 내 기지인데?
우와, 우와, 너 방도 만들었어?
아, 당연하지.
와, 멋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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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저나, 야, 내가 너무 배고프지 않니?
<laughs>
아, 아, 우리 빨리 아침 먹자, 아침.
아, 배가 지금 등에 달라붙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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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음. 아, 뭐야? 고, 이거 다 썩었고, 이것도 썩었고.
아,
아니, 독감자 다 썩었잖아.
뭐야?
아, 다 상했어, 음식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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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픈데.
안 됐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앞에 고수님 사시니까 내 고수님한테 한번 먹을 거 달라고 한번 부탁해볼게. 여기 있어. 형만 믿으라고. 아이.
오케이.
음, 갔다 올게. 저기요, 고수님! 고수님!
아, 네네.
똑똑!
네네. 나갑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여기 앞에 사는 초보인데요. 혹시 먹을 것 좀 있을까요?
예.
저희가 먹을 게 독감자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음, 음.
음.
저 먹을 게 뭐 스테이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긴 한데
헉, 스테이크. 어, 스테이크. 스테이크 몇 개 있으세요?
뭐 스테이크 뭐 넘쳐나죠?
넘쳐.
상자에 다 있어요, 지금.
우와, 우와, 화로 엄청 많이 구. 그러면은 저희 스테이크 두 개만 주실 수 있을까요? 제 동생도 있어가지고.
음.
네네.
스테이크 두 개요?
네네네.
아, 그게 있잖아요. 아, 그게 초보는 안 되거든요. 그 고수만 먹을 수 있는 거라. 죄송.
예? 제, 죄송. 어, 잠깐만. 저기요? 어, 스테이크가 고수만 먹을 수 있다고? 어? 그런가? 뭐지? 뭔가 무시당한 기분인데. 아이, 아니겠지. 아, 그래, 그래. 어, 어쩔 수 없네. 네가! 어, 뭐야, 또 어디 갔어? 어, 깜짝아! 어, 너 뭐야?
어?
오.
오!
거기 그 스테이크를 달라 했는데 스테이크는 고수용이래.
역시.
미안.
뭐?
어, 네가 이거 먹어. 아직 먹을 수 있을 거야.
뭐? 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것도 먹고.
어, 내가 이거 독이 된.
아, 아니야, 아니야. 약간 좀 사, 살짝 상했을 뿐이야. 어, 이거 먹고 형은 배가 불러가지고 너 먹는 것만 봐도 오늘 아침 거를게 그냥.
아, 먹어, 먹어. 아!
어, 어, 누가? 어,
아! 아!
어, 괜찮아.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에이.
아! 어, 배에서 배.
어, 그래. 음, 배.
어, 몬스터가 있는 것 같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나저나, 누가 우리도 이제 어, 이 흙집에서 돌집으로 이제 좀 지나야 되지 않을까?
어. 어, 당연하지.
어, 우리 빨리 곡괭이 들고 돌 캐가지고 빨리 돌집으로 완성시키자.
어, 돌집.
곡괭이가, 어, 뭐야?
아, 야.
아, 곡괭이 하나 다 썼네?
아, 아 잠깐만. 형만 믿어. 여기 앞에 고수님 집 있으니까 고수님한테 곡괭이 하나 달라고 해볼게. 알겠지? 형만 믿으라고.
다이아 곡괭이로, 어, 다이아 곡괭이 세 개.
아이, 그럼 그럼. 어, 갔다 올게. 형만 믿어. 아, 저기요, 똑똑 고수님. 고수님, 네.
네네. 네네네네.
아, 아, 안녕하세요.
네. 뭔 일이시죠?
저기 혹시 그 저희 곡괭이 저희 앞에 보면은 흙집을 이제 돌집으로 좀 바꾸려고 하는데 돌을 캐려면은 곡괭이가 필요한데 곡괭이가 지금 없어가지고 그런데 혹시 곡괭이 있으세요?
예. 음. 음.
곡괭이?
아, 곡괭이 많긴 한데 저희 집에 다이아 곡괭이밖에 없어갖고.
우와, 다이아 곡괭이 몇 개 있으세요?
다이아 곡괭이 한 백 개 정도?
백 개?
음, 음, 음.
그러면 저희 하나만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뭐 달라는 게 아니라 빌려주시면은 쓰고 다시 돌려드릴게요.
아, 초보님께서 다이아 곡괭이를 빌려달라?
아, 예, 예, 예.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요.
아, 여기 착하신 분이 아까 무시한 게 아니었구나. 아, 스테이크는 진짜 고수용인가 보다, 그러면. 아, 예.
자, 여기요.
네. 어? 저 이거 가-, 다이아가 아닌데?
아, 그 다이아 곡괭이는 아, 이거 이런 거 참 말해 그런데 고수들만 쓸 수 있는 거라서 초보들은 그런 거 써야 돼요.
예?
그래서
아니, 죄송. 아니, 뭐야? 아니, 나 돌곡괭이 쓰는데 나무 곡괭이 주고 있어. 아, 줄 거면 돌곡괭이 주던가. 아니, 이거 진짜 무시하는 거 받는 거 같은데. 아, 저기 누가
자, 준비 완료! 다이아 곡괭이만 들면 완성.
미안.
모자까지, 새 것까지.
다이아 곡괭이는 고수용이라고 나무 곡괭이 주더라고. 아이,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 그러면은 우리 동굴 좋은 데로 가보자. 그냥 돌 말고 철곡괭이 우리 그냥 아예 철로 가버리자고. 음. 그래도 돌, 돌곡괭이 하나 있으니까 이걸로 철을 캐자.
철.
아예 아껴가지고. 그럼 내가 어, 좀 자원이 많은 그 동굴 추천해달라 할게.
<gasps>
고수님이 딱 봐도 저 다이아 집으로 만들었으니까 분명 좋은 동굴 알고 있을 거야. 내가 추천해달라 할 테니까 형만 믿어. 알겠지? 어, 일단 갔다.
어, 한 이백 장수 알려주겠지?
아, 그럼 갔다 올게. 저기요, 고수님. 그래, 이거는 뭐 동굴에는 초보 고수 이런 거 없으니까.
네네 네네네.
그래, 그래.
아, 예, 초보님.
아, 네. 아, 고수님, 혹시 그 동굴 혹시 좀 좋은 동굴 알고 계세요? 저희가 좀 동굴 가서 네, 좀 자원을 좀 캐려고 하는데.
아, 동굴. 네.
네.
어, 어. 아, 제가 자주 이용하는 동굴이 있긴 한데 그게 저희 뒤쪽에 있거든요.
어? 어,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가봐야겠다. 동생아, 저 뒤쪽으로 가면 된대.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예?
잠시만요.
예?
그 혹시 그 뒤에 가시려는 건 아니죠?
어, 가려고 그랬는데?
아, 뒤에 가려고 그랬다고요?
예.
아, 그 잠시만. 거기 어, 예, 예, 저기 저, 저, 저기 가 있어요.
어, 어,
저기 동생.
어, 동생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예, 거기 가만히 있으시고.
어. 뭐야?
자, 이렇게 여기 넘어오시면 안 돼요.
아! 아, 동굴 가는 그 레드카, 네? 뭐라고요?
넘어오시면 안 된다고요.
누가요? 동생이요?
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쪽들이요.
그쪽 둘.
아, 네?
들, 들.
아, 드, 아니, 아, 왜, 왜 안 돼요?
아니, 그게 저기 저희 집 뒤쪽에 있는 저 동굴은 아, 이- 계속 이런 말 하면 좀 놀리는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고수들만 가야지 가능한 동굴이거든요.
아! 아까부터 자꾸 무시하는 것 같은데 이거 확실히 무시하는 거였어. 안 되겠다. 느가! 너 가서 보여주고 와.
어?
동굴 가서
아, 안 되겠네.
아니, 아니, 잠깐만요.
어.
잠깐만, 잠깐만요.
아야, 아야, 무시. 갔다 와. 느가 갔다 와, 갔다 와.
아니, 아,
아, 안 되겠네, 이거.
아, 저희 초보라고
아, 다녀옵니다.
다칠
무시하는 것 같은데 고수의, 아니 동굴에 고수용 초보용이 어딨어요. 느기가 제 동생이 보여주고 올 거예요. 뭐야?
아니, 아니.
누가? 왜 그래? 무슨 소리야? 어? 너 왜 그래? 잠깐만. 어, 다리 삐끗한 것 같은데?
아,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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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 그 말 끝까지 들어야죠. 아, 다친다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그걸 그냥 가시네.
아니, 아, 누가? 아, 이거.
아유, 저기 반대쪽에 동굴 있으니까 그런 데나 가봐요.
아,
다친다니까 요런 데는.
아, 뭔가 이거 무시하는 것 같으면서 챙겨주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이상한데.
어?
아, 아, 일단 누가 이쪽으로 와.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다른 동굴 찾아봐요.
어?
아, 예.
알았죠? 예.
어, 너, 안 되겠다. 네가 그냥 형이 혼자 가서 어, 돌 캐올게. 너 여기 누워있어. 알겠지? 어, 어, 갔다 올게.
아, 이거, 이거, 이거 가지고 오고.
아, 어, 우리 초보 동생 어떡해.
다녀와.
아, 이거 돌 스물여섯 개밖에 못 캤네. 하여튼 이거라도 가져가자. 우리 늑이 잘 있으려나? 아, 늑아, 형 왔다. 뭐야? 어? 뭐야, 어디 갔지? 늑아!
흥!
뭐야?
하! 하!
어딨어?
여기, 여기 뒤, 여기 뒤, 여기 뒤, 뒤, 여기.
뒤, 뒤에? 어! 야, 늑아! 아, 너 어디 갔었어?
어? 아, 나도 고수가 되려고 실력 좀 이렇게 레벨업 좀 시키고 있었지.
아, 그랬어? 하긴, 너 맨날 실력으로 고수된다 하니까.
어?
야, 하여튼.
아니!
어, 왜, 왜, 왜?
아니야. 실력으로 고수는 나중에 미루고 내가 정말 신기한 거 발견했거든?
응. 뭔데?
아! 아, 빠, 빨리 와봐, 와봐, 와봐.
어? 와보라고?
신기한 거, 신기한 거.
신경.
아, 빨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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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이거 돌 안 바꿔, 집. 어, 아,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아, 돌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신기한 걸 발견했다니까?
어, 어, 알겠어, 알겠어. 가자, 가자. 아유, 누가 어디까지 가?
아, 아, 이렇게 달리기가 느린 거야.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아, 뭐가 있는데 여기 그냥 똑같구만.
자, 이거, 어?
어?
물음표 블럭.
이게 뭐야?
물음표 블럭.
어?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어? 여기 보면 화면 다 이렇게 다 이렇게 해요.
우와, 이거, 우와, 이거 뭐야?
보면 자, 이렇게
우와.
우와. 아니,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야? 오.
여기. 오! 오, 엄청 넓게 있어.
그니까. 우와. 아니, 땅을 파는데 흙을 팠는데 이런 게 나온다고? 오, 너, 너 실력으로 고수된다더니 진짜 실력 많이 늘었다.
오! 오호!
어?
그럼 땅만 어? 몇 년째 파는데.
아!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오, 오,
어, 누가 여기 물인데?
어, 물? 오!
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무슨 블럭이야?
이거 뭐지? 그니까.
오? 형 여기 뭐 있어?
어, 뭐, 뭐, 어, 가지마!
여기 구멍 있는데? 어, 어, 어,
누가! 누가! 어, 뭐야? 아니, 되게, 누가! 아! 아, 뭐야? 어, 아니, 아, 내 동생. 아, 무서운데? 일단 늑이 빠졌으니까 빨리 구하러 가야겠다. 아니, 왜 들어갔어, 여기, 그니까. 아, 안 돼. 누가! 오! 아! 오, 뭐야, 갑자기! 오! 어? 여기 어디야? 아, 갑자기 물이었던데, 갑자기 뻥 뚫리면서 떨어지네? 어? 문, 어? 누가!
어, 어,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뭐야? 아, 나 괜찮아?
어, 어,
아, 이거 뭐야? 어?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어, 뭐야 말을 해.
말, 뭐 주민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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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저기요. 말을 하는 주민.
여기는 사기 럭키블럭만 모아놓은 럭키블럭방.
어, 장소.
오!
우와, 사기 럭키블, 럭키블럭이 뭔데요?
럭키블럭이라 함은 이제 실력으로 고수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하지만 여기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럼요?
운으로만, 오직 운으로만 사기 블럭, 럭키블럭만 모아놓은 곳이기 때문에 바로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하? 네. 아, 그 럭키블럭을 이거를 캐면은 뭐가 나오는 거예요?
엄청나게 좋은 아이템들만 있어요.
<gasps> 아, 근데 저희 동생은 그 실력으로 고수된다 해가지고 여기 운으로 되는 거면은 저희는 이거 안 캘 것 같아요. 저희 그냥 다시 돌아갈게요. 감사합니다.
저기, 저기 벌써 벌써.
뭐야? 누가?
우후!
아니, 아, 야, 너, 너 실력으로 고수된다며.
와, 이거 뭐야? 어? 어?
여기 운으로 되는 거래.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빨리 캐!
어?
어? 빨리 캐!
아니, 아, 아, 알았어.
무슨 소리야? 와, 이거 봐!
어, 이거 뭐야?
이거 봐! 어!
뭔데, 뭔데?
이거 봐!
나 줘봐, 줘봐.
오!
아, 때리지 말고. 이거 뭔데?
어!
우와, 데미지 천사백이십칠?
와! 와, 이거 봐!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건틀렛! 이거!
우와, 우와, 오, 대박.
타노스 건틀렛! 어?
와, 이거 일단 더 캐보자. 어?
오!
우와!
오!
오, 누가!
오!
형 갑옷 나왔어!
오!
우와!
오호!
오, 이거 뭐야, 무기! 엄청 세! 일단은 이런 거 다 해놓고, 오, 대박이잖아!
와!
더 많이 캐보자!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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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우와! 갑옷!
와, 어, 어, 어.
우와!
와우.
어, 갑옷이 계속 나와. 이게 뭐야?
활. 어, 뭐야?
와, 여긴 또 뭐야?
어! 어, 뭐야? 우주.
이거, 이건 뭐지? 오, 아니요, 아니요. 어.
이거 파고 선물 상자, 선물도 이렇게.
우와.
어, 이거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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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어, 나도 옷 입었어. 와, 이상한 거 많다.
어, 검.
좀 버려주고
오?
까보자고. 음, 어.
머리, 신발.
어! 이건, 이건 아니구만.
어, 이거 뭐지?
우와.
오피?
와, 갑옷 또 나왔다. 이건 뭐야? 어! 투명되는 갑옷. 어, 활이 나왔어, 활.
투명감. 와! 와! 이거 뭐야?
뭐야, 활 진짜 커. 우와.
와!
오.
삼지창!
야, 누가 말하지 말고 빨리 캐.
오, 화살 조절.
우후.
호호호!
다 캐자고. 야, 누가. 아, 우리 럭키블럭 한 시간만 캤는데 완전 초고수 됐네.
어!
어, 우리 칼 봐.
와, 이거 봐. 검, 뭐?
우와, 데미지.
와, 총까지.
우와, 글러브 완전 타노, 완전 타노스야, 타노스.
와. 오!
곡괭이, 곡괭이 끝도 안 보여.
타노스? 와, 고개.
우와. 일단은 집으로 돌아가자. 오, 대박이다 우리.
오케이.
오, 속도도 엄청 빠르고. 어?
난난난난난난난난난나.
아이고, 고수님!
어? 아이고!
뭐야, 뭐지요?
안녕하세요. 저희 초고수라고 이제 불러주세요.
어?
초보가 아니라고요. 이제 우리 초고수니까 여기 넘어가도 되는 건가?
이거 보세요. 어, 이렇게
아,
아니, 어, 잠깐,
막.
저기, 그, 저희 고수님.
아니, 아, 초보님들, 아니, 아니, 예.
네. 그 다이아칼 데미지가 몇이죠? 다이아칼 들고 다니시던데 저번에 보니까
저 다이아칼 데미지가 치, 치, 칠이요.
칠? <laughs> 누가 칠이란다, 칠.
책!
<laughs> 아, 우리
아, 나 이십오만.
아니,
거는 읽을 수도 없거든요. 너무 길어가지고 무조건 한 방인데 무한 데미지인데.
그래.
아, 저희 이제
우.
저, 저 혹시
초고수니까 무시하지 마시고요. 예.
저 초보님, 아니, 아니, 고수, 고수님, 혹시, 아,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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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고수님,
아니요, 고수가 아니라 초고수. 예. 네네네.
핵고수.
혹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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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런 거 다 어디서 구하셨죠?
아, 이거, 아, 알려줄까? 누가 어떻게 할까? 알려줄까? 아, 그래.
아, 형 맘대로 해.
그래, 알려줄게. 아, 이거 저희가 느기가 발견했는데 저기 그 럭키블럭이라고 있더라고요.
네네.
럭키블럭 물이 있는데 거기에 빠지니까 구멍이 있어서 빠지니까 럭키블럭 세상이 펼쳐졌고 사기 럭키블럭밖에 없어가지고 거기서 캐니까 한 시간 캤나?
럭키블럭? 네네네. 네. 네.
한 시간 지났는데 이렇게 고수됐어요, 저희.
아, 어딨어요?
우후.
그 빨리 데려가줘요, 저도.
어, 들어달라고요?
네.
어, 아, 오케이. 아, 근데, 아, 운을 이미 고수신데 뭐, 아예 알겠어요. 뭐 초고수가 되고 싶다니까 우리처럼.
아니, 예, 예.
어, 따라오세요. 누가 그럼 넌 집에 있어. 형 갔다 올게. 어,
아하!
오케이, 놀고
어.
어, 예, 감사합니다.
있어야지.
따라오세요. 이쪽이니까.
냉냉.
아, 많이 느리시네. 빨리 오세요.
아, 예, 최대한 빠르게 가겠습니다요.
저기요, 고수님, 빨리 내려오세요. 빨리. 그냥 빠지시면 돼요.
나, 오, 오, 오,
어, 어, 오셨네. 여기가 바로 사기 럭키블럭 있는 장소인데, 오, 다 복구됐네. 저기요, 관리자님.
우와.
저 아까 왔던 사람인데 또 왔는데요.
음, 음?
제 친구 데리고 왔는데 이 친구도 여기 조금 이 사기 럭키블럭 좀 캘 수 있도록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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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캐도 되세요.
어, 어, 되, 아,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분이셔. 고수님, 그럼 저처럼 초고수가 이제 빨리 되셔야 되니까 한번 캐보세요, 이제.
와, 네. 예, 예.
음.
와, 저 이거 캐, 캐, 캐도 되는 거죠?
아, 그럼요. 한번 캐보세요, 하나. 음. 바로 나올 거.
아싸!
뭐야? 어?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나온대요?
아, 잠깐만. 저, 저기 관리자님! 저기요.
음, 음, 음,
여기 럭키블럭 깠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요?
음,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아, 이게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로 안 나올 경우가 있긴 한데, 음, 이게 운이 좋다고 해야 되지.
네. 아, 아, 확, 아, 확률이 잠깐 안 좋았구나. 근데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면 이제 까면 나오겠죠. 이제 몇 개 더 캐보세요. 음.
아싸, 저 그 이번에 진짜 진짜 나오겠죠?
아, 그럼요.
예,
아, 저기, 저기 관리자님 계속 안 나오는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음, 제가 볼 땐 운이 너무너무 좋아갖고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로 계속 안 나오시는 것 같아요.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 이게 운이 좋다고 해야 돼, 나쁘다고 해야 돼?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인데 그게 계속 당첨이 되는 거잖아. 어? 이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음,
아이, 아, 그래도 이 정도 몇 개, 지금 열 개도 안 깠는데 몇 개 더 까면 이제 나오겠죠.
이거, 이거, 네.
계속 해보세요.
그, 그, 그쵸?
네, 오케이!
이렇게 해볼게요.
후후! 초고수가 되자고요.
<laughs> 나와라, 나와라, <laughs> 나와라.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